주말에 갑자기 지금 톡방하고 문자로 긴급 공지 방송이라고 말씀 들어서 이제 굉장히 좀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근데 아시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급하게 공지 드릴 때마다 항상 이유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때마다 큰 수익이 있었잖아요. 스태프들이 지금 직접 다 연락까지 다 하나하나 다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이슈하고 저희가 이제 원하던 문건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다 요 문건 다 오픈해 드릴 거고요. 주말이지만은 저희 스태프들 이렇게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공개 드리려고 방송 연 거고요. 오늘 내용이 지금 앞으로 주가 흐름에 굉장히 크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꼭 이거 체크를 하시고요. 일정하고 다 체크를 하시고 이번에도 다 같이 준비해서 좋은 기회 만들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크해야 될 게 뭘까요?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보셨죠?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라는 말, 요런 말씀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 말이 왜 생겼을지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뉴스가 바로 이 세력들이 출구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점에서 뉴스가 나옵니다. 고점에서 뉴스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세력들이 뉴스가 나오는 일정과 내용을 다 알고 있어요. 몇 월 며칠 날 어떤 내용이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그 날짜까지 그냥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아닙니다. 오히려 일부러 눌러요. 보시는 것처럼 누르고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누르면 어떻게 돼요? 흔들려서 이제 손절하고 털려 나가죠. 그러다가 이 물량들 다 받아갖고서 매집을 한 다음에 급등을 시켜요. 급등시키고 이 뉴스가 나오죠. 뉴스를 내보냅니다. 그럼 윗꼬리 달린 음봉이 하나 딱 생겨버리죠. 개인 투자자들이 뉴스 보고 들어와 버리면은 이렇게 어, 물량을 떠넘깁니다. 자, 그래서 급등하고, 네, 급등한 다음에 뉴스 나오고, 그 다음에 개미들 유입되고 세력들은 차익 실현하고 털고 나가고, 이 패턴이 계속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가 나온 날이 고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 다음 패턴도 항상 똑같아요. 이 세력들의 패턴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항상 똑같습니다. 가격 계속 눌러서 다시 매집을 하고, 그 다음에 급등 시킨 다음에 뉴스 나오면은 다시 또 털고, 요걸 계속 반복해요. 일정하고 이슈는 정해져 있고 이걸 아는 세력이 그 흐름을 활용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나요? 세력 그리고 있는 거예요? 나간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하고 외국인이라고 표시된 계좌들이 있어요. 자, 이 뉴스가 언제 나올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내부자인데, 내부자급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인들 털고 막 매집하고 그 다음에 뉴스 나왔을 때 떠넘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네 계좌를 딱 보여지게 그렇게 매매를 할까요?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숨겨서 매매하는 주체가 바로 내외국인 기타 법인이고요. 어느 날 보면은 막 샀다 팔았다 막 정신이 없어요. 왜 그런 걸까요? 매집하는 거라고 그래요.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걸 언제 어느 날 뉴스가 나와서 급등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확보한 일정하고 이슈 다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까지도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요한 게 이거죠. 지금 한화오션 관련해서 긴급 미공개 일정 나온 것이 있습니다. 이게 몇 월 며칠 날 안 나오는 것은 저희가 톡방에서 다 공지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뉴스들이 나올 거예요. 한화 슈퍼원 관련해서 지금 엠알오 제이브이 발표 오고 있다. 이런 내용들, 어떤 뉴스들이 언제 나올지 다 이제 캐치가 돼 있다는 거죠. 캐나다 극지연구선 관련해서 우선 협상 전환 요 이슈도 곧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메탄 연료 절감 신기술 적용선 첫 실증 요 이슈들도 엄청 이슈들이 되는 흐름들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이런 뉴스들 나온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내려갑니다. 뉴스 나오기 전에. 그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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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다가 이 뉴스들 나올 때는 언제예요? 붕 띄우고 윗꼬리 나올 때 뉴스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뉴스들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뉴스 보고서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언제 들어가야 돼요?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때 저희가 톡방과 그 다음에 문자로 함께 우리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요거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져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뉴스 직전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떤 뉴스가, 어떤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올지 이런 일정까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유 아까 설명드리긴 했지만요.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배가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타이밍을 맞춰야지 수익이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가 흐름이 더 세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팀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면서 수익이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이는 하나의 팀입니다. 자, 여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저희 성균관 주식학당에서는요, 이 모든 것이 다 무료로 공개가 됩니다. 첫 번째로 검색식 공유가 있고요. 그리고 종목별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중요한 미공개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 미공개 이슈들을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무료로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색식은요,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에 와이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톡방 계신 분들에게도 문자로 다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보내드렸고요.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와이바이오로직스로 보세요. 평가손익이 지금 팔백만 원 수익이 나신 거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구백만 원 수익 나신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수익 청산하셔서 예, 칠백만 원 수익 나신 내역도 있고 천만 원 넘게 수익 나신 내역들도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수년 전부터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던 내역들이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은요, 바로 검색식이에요. 저희가 수년 동안 만들었던 이 검색식에 대한 강의 자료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키움증권 계좌 하나만 있다고 한다면은 키움증권의 에이치티에스에서 바로 저희가 만든 조건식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빨간색이면 사고 파란색이면은 매도하는 이 지표들도 역시 영웅문 에이치티에스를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렇게 많은 지표들 중에서도 필요한 지표들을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여러분들의 에이치티에스에 바로 설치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검색식에 대한 이 지금 지표들에 대한 내용들도 다 강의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매매를 하실 때 필요한 지표들만 추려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제일 중요한 것인데요. 종목별로 미공개 이슈들이 있잖아요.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온다는 것을 저희가 미리 입수한 내용들이 있으면은 소문에 사서 여러분들이 뉴스에 팔 수 있도록 기자들에게 알려져 있는 배포된 자료들을 저희가 긴급하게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립니다. 몇 월 며칠 날 어떤 뉴스가 나올 거니까 이때는 매도를 하세요라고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과 함께 일 대일로 무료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모든 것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저희가 적어놓은 링크로 참여 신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여태까지 어떻게 매매를 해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 짚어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하시고 수익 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익절하세요? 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 종목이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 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 내고 빠져나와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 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났어요, 수익 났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혼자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여기 스톤브릿지라는 종목 변동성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 같이 수익 나니까 다 같이 이제 자신감이 붙죠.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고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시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드리는 곳은 저는 장중에 채팅이나 그런 건 힘들어요 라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이라든가요, 회사원분들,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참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문자를 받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스윙 투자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 반 둘 다 참여는 가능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천당제약 얼마에 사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가죠. 보통 저희가 이렇게 급등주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에이치제이중공업 여기서 사세요. 사천이백이십오 원에 사세요 라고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문자를 받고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한국주강이라는 종목 얼마에 사라고 나왔나요? 이천육십 원에 사라고 나왔으니까 전날에 한 요 정도 샀는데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포착이 된 급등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오플로우 같은 종목 보면은 대단하죠. 이오플로우 지금 사천구백팔십오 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상한가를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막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어, 매일매일 나오고 하루에 세 종목만 발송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보내주신 종목들 뭐 매수만 하고 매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면은 문자가 가니까 그럼 문자 받으시는 대로 그냥 어, 매수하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수를 하면 되겠네, 매도하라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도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어, 다른 일 하시다가도 잠깐 엠티에스 키셔서 이렇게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목표가 돌파하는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펜트론 이렇게 수익 났어요 라고 하니까 자, 똑같이 펜트론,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똑같이 수익 나신 내역들 보내주고 계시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힘내서 하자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는 것이 저희 방의 목표입니다. 여기도 하루에 세 종목 이렇게 C사이트라는 종목이 지금 추천이 됐는데 그 당일날 C사이트, 엠팔십삼, 카티스 이렇게 목표 종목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자를 받고 어, 매도하라는 거구나 라고 하고서 이렇게 매도하시고서 수익 인증들을 보내고 계시죠. 자, 이렇게 문자 받고 매수, 문자 받고 매도. 지금 블루콤이라는 종목을 어, 받으셔서 매수하시고 다음날 매도하셔서 수익. 자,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휴맥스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